오늘 영상은 자전거 타는 유형. 첫 번째 유형은 뒤에 매달리는 유형. 두 번째 유형, 한 손으로 타는 유형. 세 번째 유형, 앞바퀴 드는 유형.
유형은 서서 타는 유형. 오, 서서 타고 있어.
다섯 번째 유형, 뒷좌석에 타는 유형. 다섯 번째 유형, 안장 위에 올라가는 유형. 이번 유형은 초보자 유형.
간다. 유후! 오! 오, 오, 잘생겼다. 오! 오! 마지막 유형, 쌉고수 유형. 쌉고수 유형. 라떼티비 구독과 좋아요. 그럼 바이. 바이.